저의 아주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은 솔직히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자, 뷰캐넌 선수가 재계약에 실패를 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서 삼성 라이온즈가 데니 레이스 선수를 영입했다고 하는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뷰캐넌 선수의 가치 그리고 데니 레이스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차례 야구 상담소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뷰캐넌 선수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결국에는 뭐 재계약을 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었거든요. 자, 하지만 제가 휴가 중에 뷰캐넌 선수가 재계약에 실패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삼성 라이온즈가 데니 레이스 선수를 영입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물론 데니 레이스 선수가 올 시즌 2024년 시즌 뭐 에이스급 피칭을 보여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근데 솔직히 조금 걱정이 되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자, 일단 뷰캐넌 선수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난 시즌 4년차 시즌을 보냈고요. 근데 전체적인 이 세부 기록을 들여다 보면은 KBO 리그에서 커리어 하이 시즌을 찍었습니다. 물론 뷰캐넌 선수가 나이가 조금 있죠. 이제 30대 중반이기는 합니다만은 작년 시즌 너무나도 좋았고 특히 후반기 이 시즌을 마무리하는 과정 또한 상당히 좋았거든요. 예, 그래서 aging curve가 가까워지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이 들었던 선수는 절대 아니었고요. 물론 승수는 12승밖에 챙기지 못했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세부 기록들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자, 일단 WAR 5.10을 기록을 했고요. 스태티스 기준인데 KBO 리그 커리어 하이고요. ERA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166.9를 기록했거든요. 거기다가 188이닝을 소화했습니다. 이 또한 커리어 하이고요. 188이닝을 소화하는 상황에서 피홈런이 단 4개밖에. 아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가 타자들에게 정말 유리한 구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1년 내내 그리고 200이닝 가까이 던지면서 피홈런을 단 4개밖에 내주지 않았다라는 점은 작년 시즌 뷰캐넌 선수의 구위가 얼마나 좋았는지 알 수 있는, 잘 대변해주는 기록이 아닌가 싶습니다. 평균 자책점 2.54를 기록했고요. 이 또한 KBO 리그 커리어 하이고요. POPS가 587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물론 작년 시즌 페디라는 괴물급 투수가 MVP까지 타긴 했습니다만은 외국인 투수한테 더 이상 바랄 게 있을까 여러분들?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한 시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뷰캐넌 선수가 만약에 성적이 조금 더 좋은 팀에서 뛰었더라면은, 예를 들어서 뭐 LG 트윈스에서 뛰었더라면은 뭐 20승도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뷰캐넌 선수는 이 성적뿐만이 아니라 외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훌륭한 선수였고, 아니 이런 선수를 다시 찾을 수 있을까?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쉽게 설명을 드려서 뭐 두산 베어스에는 더스틴 니퍼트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LG 트윈스에는 뭐 케이시 켈리 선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외국인 레전드급 선수들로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봤었을 때 뷰캐넌 선수 전혀 뒤지지 않고요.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레전드 선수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있었던 선수였는데 이 선수를 잡지 못했다라는 점이 저는 아직까지도 조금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협상하는 과정에서 뷰캐넌 선수가 많은 액수를 요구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럴 자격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기록이라면은, 그리고 뷰캐넌 선수가 한두 시즌 잘한 것도 아니고 4년 동안 보여준 것이 있기 때문에 물론 뭐 구단 입장에서는 말 못할 사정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뷰캐넌 선수가 더 이상 삼성 라이온즈에서 뛸 수 없다라는 점이 조금 저는 마음에 걸리기도 하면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물론 새롭게 영입한 선수들이 잘해주면은 그냥 뭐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KBO 리그에서 외국인 선수들이 차지하는 비중 상당히 크기도 하면서 또 변수가 많지 않습니까? 뭐 부상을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실력이 뭐 부족할 수도 있고, 뭐 현지 적응, 한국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상당히 물음표가 많이 따라오는 과정이 또 외국인 선수 영입인데, 이러한 물음표들을 느낌표로 만들었던 선수가 뷰캐넌이기 때문에 솔직히 아직까지도 좀 이해가 안 되기는 합니다. 자, 일단 그렇다라면은 지금서부터 본격적으로 데니 레이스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여러분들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뷰캐넌 선수를 거르고 삼성 라이온즈가 레이스 선수를 영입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레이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피지컬이 장난이 아닙니다. 키가 193이고요. 그리고 몸무게 같은 경우에는 115kg이라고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살이 찐 게 아니라 그냥 체구가 상당히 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트리플 A에서 총 28경기 선발 등판 경기가 있었는데 평균 자책점 6.30을 기록했고요. 2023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뉴욕 메츠 트리플 A에서 총 18경기 선발 등판 경기가 있었고, 그리고 총 23경기 등판이 있었는데 평균 자책점 5.79를 기록을 했습니다. 작년 시즌 이 트리플 A에서 성적을 보면서 조금 눈에 들어오는 그러한 기록이 있는데 피홈런이 무려 24개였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기록을 보면은 땅볼 유도형 투수가 아니라 뜬공이 좀 많이 나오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조금 저는 걱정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구 삼성 라이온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뜬공보다는 좀 땅볼 유도 능력이 좋은 투수가 필요한 구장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플라이볼 피처를 영입했다라는 점이 저는 조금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서 작년 시즌 레이스 선수가 뛰었던 트리플 A 팀 시라큐스 같은 경우에는 홈런이 많이 나오고 타자들이 유리한 퍼시픽 코스트 리그가 아니라 인터내셔널 리그이기 때문에 뜬공을 좀 많이 내줬고, 그리고 피홈런이 많이 나왔다라는 점이, 자, 그렇다면 전체적인 볼 배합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플 A 기준이고요. 빠른 공 전체 비율 42%, 슬라이더 22.5%, 커터 20.3%, 체인지업 15.1%를 기록을 했고요. 빠른 공의 평균 구속은 91마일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구종은 다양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뜬공이 좀 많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타구 비율을 보면은 뜬공이 41.5%, 땅볼이 32.2%, 그리고 라인 드라이브가 26.3%가 나왔습니다. 땅볼 비율이 30% 초반대라는 점이 좀 눈에 들어오고요. 자, 그런데 또 좌타자들한테 좀 약한 모습을 계속 보여왔던 선수가 레이스 선수거든요. 트리플 A에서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2할 8푼 3리고요. POPS가 883, 메이저리그에서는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3할 4푼 8리, 그리고 POPS가 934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을 확인해 보고 나면은 여러분들도 제가 왜 레이스 선수에 대해서 조금 걱정이 되는지 좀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땅볼보다는 뜬공이 좀 많이 나오고 트리플 A에서 피홈런도 상당히 많았고, 그리고 좌타자들한테 꾸준히 좀 약한 모습을 보였던 선수라는 점을 감안을 했었을 때, 물론 여러분들 뭐 미래는 알 수는 없고요. 이러한 기록들 어차피 뭐 다 과거에서의 나온 기록이기 때문에 KBO 리그에서 적응 잘하고 잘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또 무시 못하는 게 또 기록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야구는 어차피 기록의 스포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더욱 뷰캐넌 선수와 재계약 불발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것은 사실이고요. 그리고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든 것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기 때문에 저의 예측 또한 틀릴 때가 있다라는 점 감안하시고요. 하지만 냉정하게 봤었을 때, 그리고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이번 데니 레이스 선수의 영입은 조금 걱정이 된다. 그리고 뷰캐넌 선수와 재계약이 불발됐다라는 점이 좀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것이 저의 솔직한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뷰캐넌 선수의 재계약 불발 그리고 데니 레이스 선수 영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11시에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